나 따라와. 차 타고 가자.
잠깐만.
아, 나 이거 언덕 아래라서 지금 못 올라가거든?
오토바이 소리.
저기야.
저기야?
그 오토바이 저기지.
바로 앞인데? 소리가?
엄청 가까웠거든.
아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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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우리 가야 돼, 가야 돼.
근데
차 타, 차 타. 우리 가야 돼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
먼저 갔다 해.
빨리 타, 빨리 타. 자기장.
뭐야, 타.
아, 나 약이 없어서 그래. 약이 없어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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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야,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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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
아니, 빨면서 갈게. 빨면서 갈게. 방금 먹었어, 방금 먹었어.
너무 아프잖아.
앞에 있다, 앞에.
우리 쏜다.
뭐야, 벡터 뭐야, 벡터.
내가 쏜 거야, 내가.
깜짝 놀. 여기 언덕에 붙을 거야.
아, 나 왜 화면 이상해. 뒤에서. 나 도핑 좀 할게.
저기 있다. 210방향 나무에.
이거 먹어.
210방향 한 명 뛰어온다.
우리 그쪽 아직 안 봐? 나 약 많아, 약 많아, 약 많아.
어, 그럼 잡을게.
뭐?
한 명 기절.
후드? 아니, 필요 없어.
아까 쩔로 간 거 같은데?
붙던 애 한 명 기절시켰어.
아니, 저 오토바이 탄에 오른쪽에 있거든? 오른쪽 언덕 아래 같은데. 하나, 있다, 있다, 있다.
오른쪽 언덕 아래 자기장 밖이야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빨리 얘기해.
뚜껑.
뚜껑은 못 줘.
약은 다 있어.
여자, 섹스.
우리 더 들어가야 되거든?
좀,
이거 차 타고 갈 거야, 어떻게 할 거야?
나 따라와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 아, 저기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앞에, 앞에, 앞에.
됐어, nice shot, nice shot. 그만 쏴, 그만 쏴, 죽었어. 우리 이쪽으로 뛰어가자. 여기 없나 보다.
나 소음이야.
야, 얘
오른쪽에서 카고팔 소리 들리고 싸웠거든, 한번? 셋이야, 셋.
시체에 삼뚝 있어. 시체에 삼뚝 있어. 시체에 삼뚝. 이 바로 앞에 시체.
어디? 오케이.
아, 지금 가야겠다. 싸운다.
3대 3이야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지금 싸울 때 가야 돼.
2대1 대 3 같은데.
총소리 났을 때.
이쪽 언덕 위 조심. <clears throat>
아이고, 눈이 침침해가. 203, 331명. 2명.
오토바이.
아까 걘가 보다. 왼쪽으로?
들어가자, 들어가자.
들어와, 일단. 아파, 이거.
왼쪽으로? 돌 뒤야? 돌 뒤? 나무 뒤, 나무 뒤.
하나 기절. 앞쪽 조심, 오른쪽 조심해. 오른쪽 좀 봐줘. 쟤 딴 데 보고 있었네. 붙을게, 살짝. 돌 앞으로. 커버해줘.
잠깐, 나 폭, 나 폭.
폭 던져서 누가 폭 던졌는데?
어, 앞에 포?
나야, 나.
지우가 던졌어, 지우가.
아, 폭을 왜 우리한테 왜 던져?
그걸
<laughs> 저 또 호안에 수류탄 하네.
나라고.
왜 던져?
아, 아래도 있어. 나무 쪽에.
아, 알아, 알아, 알아.
아, 오른 어.
이거 양각이야.
아니, 너라고가 아니고 왜 던졌냐고. 걔 살려, 살려, 살려. 살릴 수 있겠다.
내가 던진다고 말했잖아.
아, 나 약 빨아야 되네.
여기다 왜 던지냐고.
아, 그걸 왜 던지냐고, 바로 앞에 뭘, 가까운 데다가.
왜 가까운 데다가 던져. 왼쪽으로 뛰는 거 보이지?
앞에 있는 줄 알았지.
뛴다.
각 벌린다, 쟤.
약 바로 먹어.
저 각 벌리는 거 의미 없어. 그냥 둘이 피 채워. 일단 피 채워.
아, 피타 먹.
오른쪽 아래 여기 신경 안 쓰고 있거든?
내가 살릴까?
너 살려, 들어가서.
아, 여기 오른쪽 아래 잡을 수 있으면 빨리 이따 와봐. 오른쪽 아래 저 나무 아래 보이지? 저 잡을 수 잡아야 돼. 잘 잡았어, 잘 잡았어.
아, 씨.
아,
나 살려.
응.
어, 뛴다, 오른쪽으로.
재우부터.
어, 저부터 살려.
못 살릴 것 같은데?
살려, 살려, 살려.
어,
이거 바로 일어나서 싸워야 되거든? 박는다, 박는다, 박는다. 얘네 뭐야? 얘네 뭐야? 야, 한 명 더 남았어. 얘 빼고 와.
아니야, 죽였어. 내가 죽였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 맞다.
내가 죽였어.
다 끝난 거야, 다 끝난 거야.
기절이었지? 얘 뭐야?
어.